빚이라는 건 경제적인 빚뿐만 아니고 마음의 빚까지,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누구누구한테 어떤 뭐 신세를 졌다거나 또는 마음의 부담을 느꼈다면 그걸 죽기 전에 다 갚으라. 세 번째는 오라는 데 있으면은 무조건 빠지지 말고 참석을 해라. 그래서 이제 저 끝까지 활동을 열심히 해라. 이제 그런 게 세 가지 꼭 해야 될 일이고, 세 가지 해서는 안 될 일의 첫째는 남의 일에 간섭하지 말라. 이제 나이 먹을수록 이제 다른 사람 일에 간섭해서는 안 된다. 두 번째는 남을 비평하거나 헐뜯지 말라. 뭐 거의 같은 얘기입니다만 조금 뭐 차원이 다릅니다. 세 번째는 넘어지지 말라. 세 가지를 여러분들 꼭 좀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제가 군대 생활할 때 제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가 삼십 년이 됐고, 제 큰딸 아이 여운제가 한 이십오 년, 그 다음에 둘째 여운 게 한 이십 년, 뭐 막내까지 이렇게 다 여웠는데, 그동안에 그 앨범하고 같이 보관돼 있던 그 방명록, 저, 조, 저 어머니 저 돌아가셨을 때 조문을 왔거나 애들 결혼식 때 이렇게 축하해 줬던 그 방명록이 그냥 있어요. 그래서 그걸 또 버리려니까 또 좀 마음에 걸려요. 그래서 한 분 한 분을 제가 내 컴퓨터에서 아, 아, 저 입력을 시켜가지고 워드를 다 쳐서 입력을 시켜. 그래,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이제 얼, 저 머릿속에 떠올리다 보니까 정말 그 또 다른 어떤 회상에 젖게 되더라고요. 거기서 느낀 게 삼십 년, 이십 년 이내에 돌아가신 분이 한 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. 참 그 세월이 참 그 저 무상하다는 걸 느꼈습니다. 그 다음에 그렇게 내 집에 애경사에 참여해 주신 분들하고 내가 지금까지 좋은 인연을 맺고 인과관계를 맺고 있는 분들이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걸 내가 스스로 참 많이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.
물론 뭐 싫어서 이렇게 저, 저, 떠, 저, 떠난 게 아니고 이제 이 생활 환경이 바뀌고 뭐 저 이렇게 직장 없이 이제 그냥 저 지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과거에 좋은 인연 맺었던 분들도 인연이 끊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참 가급적이면은 찾아서라도 옛날 좋은 인연들 다시 한번 이렇게 에, 만나고 그 감사를 전하고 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뭐 해보기도 했습니다. 다 그래도 또 그것도 실천도 또 사실 어렵습니다만. 에, 아직은 뭐 제가 에, 지금 칠십아홉이니까 내년에 이제 팔십에 들었습니다만은 뭐 십 년을 더 살지 이십 년을 더 살지 뭐 저도 저, 저, 제 앞날은 뭐 장담을 못합니다만은 에, 남은 기간 정말 많이 움직이고 많은 분들하고 좋은 관계 더 유지하고 그렇게 후회 없이 살아야 되겠다는 걸 에, 느끼고 있, 있었기 때문에 그냥 십 년 잡담 겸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올렸습니다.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